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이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응급실 국물 떡볶이에 로제 떡볶이를 먹어볼 겁니다. 와. <laughs> 아니, 떡볶이 브랜드에서 로제 떡볶이를 진짜 너무들 다들 많이 출시를 하다 보니까 제가 아직 리뷰 안 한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고 막 밀려 있는데 <laughs> 세상에 또, 또 나왔네요. 신메뉴가. <laughs> 이번에 나온 로제 떡볶이는 일 일 이 인분 용으로만 나왔어요. 그래서 원래 이, 삼 인분 기준으로 되어 있었던 떡볶이나 오뎅은 어, 만 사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나온 이제 일, 이 인분 용으로 나온 로제 떡볶이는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기본 응급실 국물 떡볶이는 그 매운맛 단계가 있잖아요. 이 로제 떡볶이는 매운맛 선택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치즈 토핑 추가하는 게 있으니까 이 치즈 토핑을 일단 추가를 해봤고요. 뭐 언제나 얘기 드리지만 중국 당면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중국 당면 네, 따로 별도로 추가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배달료까지 더해서 결제를 마쳤고요. 어, 배달한 게 지금 거의 도착할 시간이 됐거든요. 배달 오면 또 세팅하고 먹으면서 더 자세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이 온 건 떡볶이 하나에 별도로 추가한 당면과 치즈가 따로따로 왔고요. 그리고 단무지가 왔어요. 일단은 그 떡볶이를 다 붓고 중국 당면도 넣고 치즈도 부었어요. 일단 치즈 냄새가 되게 강해가지고 치즈 냄새가 지금 주로 나고요. 이게 무슨 맛이지? 이 크림이 그 생크림의 크림 맛이 아니라 약간 크림 스프 크림 맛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떡볶이 색깔 자체는 똑같이 그 로제 주황빛이에요. 그냥 딱 로, 로제 스타일의 그 딱 주황 색깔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자잘자잘한 그런 고춧가루들이 보이고 파슬리 같은 그런 게 이제 뿌려져 있어요. 그리고 국물은 진짜 되게 약간 훌렁훌렁한 그런, 그런 느낌인데 맛으로 크림 스프 같다는 걸 느끼고 나니까 이 질감이 약간 크림 스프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먹었었던 그 배떡의 꾸덕한 느낌이나 엽떡이나 신전처럼 약간 걸쭉한 느낌 뭐 그런 느낌보다는 어, 요거는 그냥 더 국물 국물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맛이 좀 묘한데?
처음에 국물 먹었을 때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떡이 엄청 질이 좋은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무난무난한 옛날 응급실 떡볶이 먹었을 때 떡이 그냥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도 왜 보통 국물 떡볶이 먹으면은 이게 왜 소스가 옆에 이렇게 탁착착착 잘 붙어있는 느낌은 좀 아니잖아요. 얘는 소스가 이런 재료에 딱 붙어있는 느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매콤한 느낌이 들기는 해요. 입안이 약간 화끈화끈한 느낌이 들고 먹을 때보다 먹고 나서 이렇게 약간 남아있는 이런 매콤한 맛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그동안에 먹었었던 뭐 엽기 떡볶이나 신전 떡볶이나 이런 거는 되게 매웠었으니까 그런 거에는 비할 수가 없어요. 여긴 진짜 토핑 부자네요. 토핑 부자. 토핑이 이거 소세지도 보이고 만두도 보이고 어, 여기 뭐 요게 뭐 피시볼이라고 하던데 이런 것도 보여요. 어묵 맛이 나는 그런 건데 식감이 약간 부드럽거나 쫀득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질감이 그렇게 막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은 좀 안 들고 음, 좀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어묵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식감이 약간 무거워요. 약간 만두? 만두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음, 만두 맛있다. 그리고 소세지. 얘는 약간 구워서 넣은 그런 소세지인가 봐요. 뭔가 그냥 바로 투입한 듯한 그런 맛보다는 어, 좀 더 맛있는 맛이 나요. 치즈, 치즈. 음. 여기 진짜 치즈는 진짜 엄청 부드럽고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또 이걸 먹고 이걸 먹으니까 여기 치즈에서 느껴졌던 그런 느낌의 치즈 맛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아까 그 그냥 국물만 먹었을 때보다 치즈랑 같이 먹었을 때 훨씬 궁합이 좋으니까 여러분 드실 분들은 치즈를 꼭 추가해서 드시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것만 먹으면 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중국 당면도 먹어볼게요. 저는 뭔가 개인적으로 떡볶이 맛의 그런 느낌보다는 이 크림 스프 느낌에다가 약간의 떡볶이 소스를 추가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재료의 양들을 좀 더 많이씩 많이씩 해서 더 자극적인 느낌을 더 주는 게 더 맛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사실 무슨 음식이든지 다 취향도 있고 호불호도 있고 그렇지만 요건 일반적인 로제에 조금 길들여지신 분들은 뭔가 좀 심심하다? 뭐 좀 순하다? 뭔가 좀 다르다? 음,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이걸 안 먹었네요, 이거. 요게 감자 크로켓이라고 했거든요. 감자 크로켓? 이 로제로제 소스가 완전히 여기 다 흡수가 돼가지고 눅눅눅눅한 그런 느낌이 돼서, 그래서 이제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데 자연스럽게 갈라진 안에 사이로 보이는 걸로 보았을 때는 옥수수 알갱이가 보이네요. 음, 여기가 약간 짭조름한 맛이 들거든요. 맛있긴 맛있어요. 뭔가 근데 좀 특이해요. 감자 크로켓 그 맛도 되게 좀, 좀 괜찮은 것 같고 이 부드러운 이 느낌이 되게 괜찮아요. 그러면서 옥수수 알갱이가 음, 씹히는 것도 좋은데 사실 이게 저는 톡톡 이런 느낌보다는 감자 부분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입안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으깨면서 넘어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되게 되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이게 딱 이만큼 양은 괜찮을 것 같은데 더 많이 먹으라고 하면 약간 느끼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할 정도로 매운 건 아니거든요. 먹고 나서 여운이 이제 신라면보다는 좀 더 매운 것 같으니까 신라면도 못 드시는 분들은 요거 조금 힘드실 것 같고요. 소스 맛이 되게 부드럽고 막 그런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만두나 크로켓이나 소세지나 뭐 이런 재료의 맛을 되게 잘 느낄 수 있는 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반대로 생각하면 소스의 임팩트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다. 그런 느낌이 든다 그래야 되나요? 만두 개수가 꽤 많이 들었네요. 비엔나 소세지도 꽤 들었고. 요거는 저처럼 이제 중국 당면 추가하고 뭔가 다른 재료들을 추가하면 크로켓 하나 정도 더 추가하면 좋겠네요. 그렇게 하면 두 분이서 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식을수록 짭조름한 맛들이 살짝살짝씩 더 나네요. 사실 신전 떡볶이의 국물량을 봤잖아요. 근데 엽기 떡볶이도 국물이 되게 많았고 그랬어서 국물 떡볶이 치고는 또 국물이 엄청 많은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 로제 떡볶이는 뭐 응급실 국물 떡볶이의 그 특유의 매콤하면서 막 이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나진 않았어요. 저는 신전은 신전 딱, 엽떡은 엽떡 딱 이런 느낌이 딱 났는데 응급실 국물 떡볶이는 사실 약간 나는 것 같은데 굉장히 그게 적게 느껴지는 느낌이었고, 그게 이제 비율로 치면 한 그게 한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고 나머지가 다 크림 맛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그 크림이 약간 크림 스프가 생각이 났어요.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그 크림 맛이랑은 약간 좀 다른 느낌이었고, 여기 이제 추가한 치즈 맛, 그 치즈를 또 먹고 먹으니까 그 치즈 맛 같은 느낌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 이 소스 자체가 굉장히 좀 자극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덜 드는 그런 소스였어가지고 재료 맛을 잘 느끼기에 되게 좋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자극적인 맛의 그런 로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요거는 좀 아쉽다, 좀 심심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사실 저는 조금 지금까지 다른 로제 먹었을 때는 좀 그렇게 느끼하다는 생각을 그렇게 많이 안 했던 것 같은데 얘는 사실 좀 느끼한 것 같아요, 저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좀 더 진한 맛, 매운맛 그런 거 있잖아요. 떡볶이 맛이 빵 느껴지면서 생크림 맛이 빵 느껴지면서 저는 자극적인 게 좋아요. 그래서 다시 사 먹을지 잘 모르겠어요. 음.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laughs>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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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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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핵 치즈 냄새가 엄- 엄청 진동을 해. 와, 진짜 느끼하다. 엄청 맵거든? 근데 엄청 맵다 이거.
자기는 엄청 매워?
이거 먹어봐.
난 하나도 안 매웠는데. 어? 난 안, <clears throat> 난 안 매웠는데.
엄청 매워, 엄청 매워. 근데 엽떡이랑은 좀 다른 느낌으로 매운맛이야. 여기는 여기만의 매운맛이 있네. 뭔가 특색은 없다 맛이. 뭔가 어? 우와 이런 느낌은 없어. 근데 살짝 싱거운 느낌이 있어. 매운데 싱거워 살짝. 특이하네. 밍숭맹숭한데? 만두랑 먹으니까 좀 간이 맞는 것 같아. 이건 뭐지?
감자 고로케.
이것도 특이하네. 여태까지 먹었던 로제 떡볶이들의 그 특성은 없어. 뭐 신전 떡볶이도 그렇고 배떡도 그렇고 엽떡도 그렇고 그 로제의 그 느낌이 딱 났는데 얘는 그 맛이 확 느껴지진 않아.
엽떡.
근데 싱거워. 떡볶이는 그 맵고 짭조름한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얘는 아니면 단맛이라도 있든가. 근데 얘는 그게 없어. 근데 다른 거 뭐 만두랑 먹든가 뭐 이런 거라는 뭐 간이 좀 돼 있는 이런 거 사리를 살이랑 같이 먹으면은 나쁘진 않아. 근데 어, 확 뛰어나진 않고 나는 여기서 이 매운 거를 먹고 싶을 바엔 차라리 엽기 떡볶이에 로제를 먹을 것 같아요. 총평을 주면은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을 주고 싶어. 다시는 안 시켜 먹을 것 같아. 진짜 니맛 내 맛도 없는 떡볶이는 안녕. 이거 무슨 맛으로 먹어야 되지? 만두 맛.